그렇다면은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 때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냐? 여러분들이 뭐 카카오톡을 하든 뭐 네이버에 들어가든 구글을 하든 뭘 하든 아이디가 있죠. 아이디 그거 할 때도 고민 많이 하잖아요. 뭐로 해야 될지. 똑같아요. 나만의 아이디, 아이덴티티를 찾으셔야 돼요. 나의 정체성. 아, 살기 힘든데 지금 나더러. 이 세 가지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의 철학. 나는 인생은 단 한 번이라 생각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철학이라던가, 나는 기본적으로 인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나는 실력이 최고라고 생각한다. 아니면 난 여행을 하면서 인생을 즐기는 것이 내 삶이라고 생각한다. 뭐 이런 철학들 있죠. 여러분만의 철학을 확실히 갖고 계셔야 되고. 자, 빨리 받아 적으시고 생각해 보셔야 돼. 이 강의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은 꼭 한번 한 줄이든 두 줄이든 세 줄이든 내 철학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철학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나만의 스토리가 있는지 근거가 있는지 빨리 찾아내야 돼요. 내가 초등학교 때 엄마에게 반항을 했다가 그래도 이걸 위기 극복한 적이 있다. 아니면 내가 뭐 집을 뛰쳐나간 적이 있었는데, 아니면 내 학생 중에는 리어카를, 아니면 뭐 그 뭐라 그러죠? 트럭을 하나 사서 방학 때마다 장사를 했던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서 고객을 만나보고 아, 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거를 실험해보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걸 3년째 하는 아이가 있었어요. 저 같으면 그런 스토리를 얘기해주는 사람에게 되게 매력을 느낄 것 같아요. 고생해야만 되는 건 아니고요. 열심히 공부를 해왔던 것에서도 여러분의 스토리를 찾으셔야 돼요. 사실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흔치 않잖아요. 이 힘든 상황에서 나는 공부를 이렇게 즐기면서 했다? 라는 재밌는 여러분만의 얘기. 초등학교, 유치원도 괜찮아요. 아, 난 유치원 때부터 힘들었다. 그리고 내 삶을 지탱해온 건 여행이었다 라고 한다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내 여행의 스토리. 그래서 대학 때 내가 정말로 5만 원만 들고 아니면 10,000원만 가지고 우리나라를 돌아봤던 그런 스토리. 만약에 지금 없으면 만드셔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서. 내 철학에 맞게 그걸 원하는 거야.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을 그냥 꾸미는 그런 지원자를 희망하는 게 아니라 자기 삶을 제대로 살면서 우리 회사를 키워줄 수 있고 빛내줄 수 있는 인재를 찾지 가식덩어리 가짜 짝퉁을 찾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 학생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스토리를 꼭 만드세요. 여행이랑 뭐 이런 거 있죠. 대학 때밖에 못합니다. 거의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오늘 갑자기 가방 싸가지고 우리 학생 어떤 학생이 어저께 여자친구 만나러 뭐 일본을 갔다 왔다고 그러고 막 그 항공사에 사는 아버님이 계셔가지고 티켓이 싸대.
그래서 자기 멋대로 가방 싸서 나갔다 오고 나갔다 오고 하는 거예요. 야, 지금 다 해라. 그렇게 저도 얘기했거든요. <laughs> 지금 아니면 언제 사실 회사 다니면서 하기 어려우니까. 그러면서 내가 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의 스토리를 멋지게 한번 스토리텔링 해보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그게 바로 여러분의 차별화가 될 거예요. 한번 여러분의 노트에 여러분의 철학을 쓰고 그 다음에 내 스토리 하나하나를 다 적고 그것을 정말 책을 읽듯이 한번 계속 나를 들여다보면 아, 내가 제일 잘하는 거랑 내 차별화가 이거구나라는 게 여러분 스스로의 머릿속에서 답이 나와요. 그래야 장점 얘기해 보세요 라고 지원자에게 물었을 때 제가요, 뭐 머리가 좋고요, 성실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게 짝퉁이 아닌 거잖아요. 여러분의 차별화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아이디가 그렇게 형성이 돼서 아, 나는 어떤 사람이라는 아이디가 형성이 되면 그 다음에 PI라는 것을 구축하는데요. PI가 바로 퍼스널 아이덴티티입니다. 정체성을 구축하고 그 다음에 퍼스널 브랜드화 하는 건데, 퍼스널 브랜드는 이렇습니다. 일반적인 브랜드는 소비자의 인지적 노력을 줄여서 깊이 생각하지 않고도 믿고 선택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러한 개념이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된 것을 퍼스널 브랜드라고 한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짠. 아, 어느 대학 얘기해야 되지? 서울대. 와, 그럼 뭐 믿을만 하지. 카이스트, 연대, 고대, 성균관대. 어디야? 여러분 어디예요? 어느 대학을 나왔다? 아, 그 학생이라면 믿을만 하지. 라는 게 있죠. 근데 퍼스널 브랜드화 된다면 아, 허은아! 걔라면 믿을 수 있지. 그리고 걔는 성균관대 나왔다며. 이게 학교가 두 번째가 되는 거예요. 허은아라면 믿을 수 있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 학교에 다니니까 믿을 수 있지가 아니라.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차별화예요.